근데 이제 김태효가요 국회에 나와가지고 이 브이아이피 격노설을 완벽하게 부인을 했었거든요.
음.
자기 입으로.
예, 일단 부인했던 그 장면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고 오겠습니다.
정말 뻔뻔합니다.
화를 한 번도 내신 적이 없다고.
몇 년 동안에 몇 번 봤습니다. 그 회의에서는 화를 안 내셨습니다.
대통령이 격노했다는 것은 본 적은 없고 어, 들은 적도 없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윤석열의 격노설을 현장에서 김태효가 부인하면서 진상규명이 여기서 막혔어요.
어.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발만 동동 굴리고 있었는데 이번에 김태효가 채상병 특검에 피의자 신분으로
어. 음.
와.
출석을 해서 드디어 진술을 바꿨습니다.
네.
아.
윤석열이 임기훈 국방비서관의 보고를 받고 목소리를 높였다.
아.
화낸 거 맞다.
아!
네.
끝났어 이제.
화낸 거 맞다.
야.
와, 여기에 딱 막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와.
현장에 있었던 김태효가 이제 진실을 말했습니다.
어. 예.
현장에 있었던 김태효가 이제 이실직고했으니까
네.
네.
여기서는 이제 끝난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윤석열이는 이제 화를 낸 거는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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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윤석열이는 왜 화를 냈을까?
음.
왜?
어, 왜?
왜 윤석열은 임성근 사단장을 감싸려고 했을까?
예.
심지어 임성근은요 칠월 이십팔일에 사의를 표했습니다.
예?
네.
심지어
아, 맞아, 맞아.
음.
맞아요.
그랬던 임성근이를 윤석열이는 왜 감싸려고 했을까?
아, 도대체 왜? 어. 예?
대체 그 비밀은 거의 지금 진실에 다가서 있습니다.
어?
어떤 보도가 있었냐?
어, 어.
임성근의
예.
통화.
부인과 김건희의 최측근이 그 당시에 통화를 했더라!
어.
아, 아주 자주?
이렇게 되면은 이유가 어느 정도
음.
어.
풀리게 되는 거죠.
네.
정확히 지금 보도가 알려진 거는 임성근 전 사단장이 이십팔 일 사의를 표명한 날 자신의 부인과 열네 번을 통화를 했대요.
와.
어, 밖에서 남편이 아내에게 열네 번 전화 거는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laughs> 아, 개인 경험에 <laughs>
아주
아.
비춰봤을 때는.
아니 뭐 예 아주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없. 특
아니 그리고 그 당시에는 자기가 죽냐 사냐의
예.
그렇죠.
네.
문제인데.
그리고 그 뒤에도 연달아서 이십구, 삼십 일 날로 통화를 합니다. 그런데 그 임성근의 부인이 지금 얘기한 것처럼 또 김건희 측근과도 연락을 하고 받는 정황이 나왔다는 거고, 얘기에 나와서 지금쯤은 아마 특검이 그 부인의 통화 기록도 확보를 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음.
어.
그래서 몇 번이나 누구와 있는지도 확실히 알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날 이제 안보실로부터 보고서를 따로 받았다는데 윤석열이 받자마자 윤석열 성격상 뭐, 뭐 자세히나 받겠어요? 받자마자 원래 그 전날 이종섭이 결재까지 했던 그 과정인데 왜 화를 내요?
네.
음.
그렇지.
뭔가 사전에 알고 있었으니까 이거 넘긴다고 야 이거 가지고 야 이거 넘기면 어떡해 이렇게 된 거겠죠.
당연하지. 네.
합리적인 추측이죠 이거는.
그렇습니다. 근데 심지어 지금 이거 안보 관련 회의잖아요.
김태효는 윤석열이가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길래 왜 화는 내는지를 몰랐다는 거야 당시에.
어.
저 왜 저래 저 새끼.
<laughs> 갑자기.
갑자기 저, 저지랄이야?
어. 어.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김건희의 입김이 작용하지 않고서는 이게 설명이 잘 안 됩니다.
예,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십팔 일 날 왜 임성근이가 사의를 표명했느냐.
네.
이십팔 일이 박정훈 수사단장이 해병대 사령관한테 수사 결과를 보고를 합니다. 이렇게 수사했고 여덟 명 과실치사 혐의로 넘겨야 됩니다. 그중에 사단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사단 큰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그때 해병대 사령관도 사단장한테 알려줬던 것 같아요. 임성근한테 너가 과실치사니까 이제 거취를 결정해야 되지 않느냐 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그만 물러나겠다, 사의를 표하겠다 해병대 사령관한테는 얘기하고, 뒤로는 이제 에스오에스를 와이프를 통해서 한 것이 아니냐라고 유추가 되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이가 격노했던 그 회의장에 있었던 사람이 또 있습니다.
백경건설.
음.
네.
바로 그 정말 인상 좋은 임종득이.
아.
아.
임종득이 나와!
나오세요, 나오세요.
임종득이 사진. 임, 아, 인상 좋아.
아 인상 와.
어, 이 임종득이는요, 당시 국가안보실 이 차장이었습니다.
예.
게다가 임종득이는요, 수사 보고서가 경북청에 이첩됐고, 그리고 그게 탈취되던 날이 팔월 이일입니다. 그 팔월 이일에 이 임종득이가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하고 두 차례나 통화를 합니다.
통화해.
오.
그 임종득이는 매우 깊이 관여된 음. 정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임종득이 국회의원실을 압수수색한 겁니다.
음 네네.
당연한 거네.
어 당연하네.
당연한 게 저 표정 저 좋아.
예.
<laughs>